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엘지엔솔이 각형 전환을 공식화하였습니다. 각형 배터리를 개발한다는 이야기들이 꽤 있었지만, 그래서 이전부터 견고한 관계를 유지하던 지엠과의 관계가 약간 틀어지고 있었죠. 최근 삼 공장 지분을 매각하면서 지엠과 각형 개발을 협력한다는 소식이 함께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엘지엔솔은 각형 전환을 공식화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sk온은 각형 배터리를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엘지는 각형 배터리를 공개한 적은 없죠. 곧 나올 걸로 보이는데요. 최근에 각형 장비들도 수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링크드인 공식 발표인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제너럴 모터스가 각형 배터리 셀 기술을 공동으로 개발하고 여기 미래 전기차에 대한 chemistry, 화학물질도 공급한다. 이 계약은 두 회사 간의 배터리 기술에서 십사 년간의 성공적 협력을 기반으로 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파우치형, 원통형, 프리즘, 각형 등 세 가지 폼 팩터를 모두 제공하는 배터리 메이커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지엠과의 관계는 깨지 않으면서 각형을 같이 개발하고 십사 년간의 협력을 더 이어가겠다라는 겁니다. 이 그림은 지엠 공식 웹페이지의 기사에서 나온 그림인데요. 지엠은 각형 배터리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바닥이 높지 않은 길쭉한 형태와 정사각형의 형태. 기본적인 컨셉을 보면 배터리 각형을 간단히 모듈화, casing화해서 쓰겠다라는 겁니다. 즉 cell to pack, cell to chassis, cell to body 기술을 적용하겠다라는 거죠. 이를 위해서는 파우치보다는 각형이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엘지엔솔은 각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고민을 했을 거고, 결국 고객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엘지엔솔은 각형 전환을 공식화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지엠만 있는 것이 아니죠. 이전에 먼저 나온 게 폭스바겐입니다. Unified Cell이죠. 여기도 보면 각형 파우치, 유달리 검은색 이제 파우치를 강조했죠. 여기에서 폭스바겐은 각형으로 가겠다라고 한 이 년 전부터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게 이제 급격하게 옮겨간다기보다 지금 서서히 진행되고 있죠. 지엠도 마찬가지일 거로 봅니다. 폭스바겐 경우 엔트리, 볼륨, 프리미엄급도 각형으로 하고, 그리고 미래 기술인 전고체에서도 각형으로 하겠다라고 일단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향후 전기차에서 각형, 원통형도 있겠죠. 이런 형태가 좀 유리해지지 않을까, 오이엠들이 많이 선택하지 않을까, 이 경향이 계속 누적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엠한테 인수받은 삼 공장에서는 토요타에게 공급할 배터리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이 공장은 원래 파우치 공장으로 만들어진 거죠. 어느 정도 진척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엘지엔솔이 토요타에게 공급하는 것은 파우치형인지 각형인지 이 부분은 여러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토요타는 원래 각형을 썼습니다. 파우치를 적용한 배터리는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파트너인 파나소닉은 원통형을 잘 만들죠. 이렇게 보면 토요타도 각형 원통형을 원한다면 엘지엔솔이 대응해야 되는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자, 지엠과의 개발도 연결돼 있고, 이렇게 되면 향후 엘지엔솔이 생산할 각형 모델들이 늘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각형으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엠의 공식 홈페이지에 각형에 대한 생각을 보면 각형은 평평한 직사각형 모양과 견고한 closure, packing을 특징으로 한다. 이걸 통해서 배터리 모듈과 팩 내에서 공간의 효율적인 패키징이 가능하다라는 의견입니다. 이게 바로 cell to pack이죠. 이런 접근 방식으로 모듈과 기계적인 구성 요소의 수를 줄일 수 있다. 제조를 간소화하는 동시에 전기차의 무게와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결국 cell to pack 방식이 전기차에 가장 적합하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파우치로는 구현하기 어렵지 않나라는 고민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먼저 지엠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각형 선택을 하는 선수를 친 거죠. 이게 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이죠. 먼저 사월에 계약을 맺었고 세부 사항들을 정리를 한 후에 팔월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하기 위한 합작 투자사를 설립하기 위한 본계약을 완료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지엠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각형 배터리는 높은 에너지 밀도를 통해 주행거리를 늘릴 뿐 아니라 단단한 외장과 환기 시스템으로 안전성을 강화한다라고 한 문장으로 각형의 특징을 언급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지엠의 배터리 전략은 커트 켈리 부사장이 이끌게 되는데요. 자, 이분이죠. 커트 켈리는 지엠에 지난 이월에 입사를 했고 배터리 부문 부서장으로 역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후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접근 방식을 전부 재검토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차량과 가격대에 맞춰 배터리 종류를 다양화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각형 계약, 엘지에너지솔루션도 향후 각형으로 해보자 이렇게 제안이 된 겁니다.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각형 배터리는 무게가 덜 나가고 제조가 더 간단한 견고한 케이스에 포장되어 있다. 사실 무게는 파우치 배터리가 더 낮은데요. 그거는 배터리 셀 상태고 모듈과 팩으로 넘어가면 각형이 더 유리해진다는 거죠. 커트 켈리는 배터리 분야에서 진짜 많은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지엠에 오기 전에는 신라 나노테크놀로지, 실리콘 음극 회사에 육 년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석유회사 비피, 이건 아마 리튬 관련된 조언을 했을 걸로 보는데요. 그리고 테슬라에 십일 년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배터리 셀에 대한 전략을 만들었죠. 이천십칠 년에 그만뒀기 때문에 초기에 전략을 만든 사람입니다. 이게 가능했던 게 파나소닉에 십사 년을 있었죠. 알앤디 랩에. 그러니까 파나소닉과 테슬라와 사이에서의 중요 역할을 했던 사람이 커트 켈리입니다.
그러니까 원통형에 대해서도 상당히 우호적이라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또 나온 이야기가 테슬라가 모델 Q를 출시한다라고 했습니다. 이십오 년 전반기인데요. 이게 저가형 모델로 향후 임팩트가 있을 걸로 보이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무엇일까? 여기 좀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 일단 X상에서는 lfp 배터리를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상하이에서 먼저 조립되고 중국에 먼저 출시될 것으로 보는데요. 예상 판매 가격은 이만 오천 달러. 폭스바겐 아이디쓰리나 비와이디 돌핀과의 경쟁을 하기 위한 모델이다. 여기에도 엘지엔솔의 배터리가 들어갈 것인가? lfp 외에 다른 모델도 들어갈 것인가? 미드니켈, 하이니켈, 원통형이냐 각형이냐? 엘지엔솔은 중국에서 lfp 배터리도 만드는데요. 이에스에스용이지만 자, 엘지엔솔이 각형 전환을 함으로써 원통형, 각형에 대해서도 꽤 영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엘지엔솔은 원통형 사십육 시리즈, 이 일칠공도 있죠. 이러면 향후 엘지엔솔은 원통형 중심으로 각형을 늘리면서 파우치를 가능한 유지하는 전략인데 테슬라, 지엠, 폭스바겐 등 고객의 폼 팩터 방향이 급격히 각형으로 간다면 향후 원통형 각형 중심으로 전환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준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하여튼 엘지엔솔의 각형 전환이 향후 어떻게 될 것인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